안녕하세요. 안성우리다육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아이는 월산이에요. 월산. 그 전에 뿌리가 없을 때 보여드렸고 지금은 뿌리가 내린 것 같아요. 지금은 자, 목대가 깨끗해요. 깨끗하고 요즘에 모주에서 새로 올라오는 얼굴들을 내가 정말 반항. 꼭 그 팬텀 그 화려한 색깔 같이 얘는 정말 화면보다 실물이 훨 이쁘네요. 요 안에 로젯이 정말로 예쁩니다. 자구도 촘촘하니 많이 있어요. 자구도 사이즈 28cm예요. 약간 타원형이네. 여러분들이 그 금손으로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해가면서 키우시든지 그냥 키우시든지. 32,000원 해드릴게요. 844번이에요. 845번. 얘는 연화자예요. 연화자. 연화자. 연화자인데 유달리 이렇게 검붉은 빛으로 이렇게 돌고 있네요. 얘는. 자, 얘는 밖에다 노숙을 좀 했던 아이예요. 노숙을 좀 했던 아이라 색깔이 더 진하게 들어오고 있어요. 자, 사이즈 29cm예요. 845번 연화자. 속에도 또 자구가 보이네요. 45,000원이에요. 846번 선라이즈금. 선라이즈금이 이렇게 여름에 잎장을 많이 떨구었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여름에 몸살한 것도 장점이 있어요. 장단점이 있는 거죠. 이렇게 자자단 이렇게 자구들이 새로 올라오면서 엄청 이쁩니다. 이렇게. 얘가 원모주예요. 원모주 얼굴이 이렇게 작을 정도면 얼마나 첨첨첨첨 몸살을 했겠어요. 대신에 이렇게 바글바글한 예쁜 아이들이 어마무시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22cm예요. 선라이즈금 846번 28,000원이에요. 847번 얘는 남신철화예요. 남신철화 이렇게 목대는 청년입니다. 목대는 청년. 얘는 여러분들이 키우시기 편하게 28,000원에 한번 드려볼까요? 예, 3만원짜리인데 3만원, 35,000원짜리인데 23cm예요. 남신철화. 얘는 색상이 좀 진하게 물이 들어오고 있네요. 자, 남신철화 847번이에요. 28,000원이에요. 848번. 얘도 남신철화예요. 얘도 남신철화인데 얘는 두 줄로 나란히 서 있습니다. 자, 이거는 뭐 이제 농사진 입장에서는 6, 7개 정도 배분해 가지고 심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는 그냥 중국에서 수입해 가지고 와서 뿌리 내려서 파니라고 그런 거 꿈도 못 꾸고 있습니다. 자, 남신철화 24cm예요. 848번 3만원이에요. 849번. 얘는 칭청철화인지 해양철화인지 아이고 저도 헷갈립니다. 오늘은 칭청철화라고 해드릴게요. 해양철화를 더 많이 닮은 것도 같은데 제가 뭐 압니까? 무식히 장점입니다. 무식이 장점. 자, 요렇게. 근데 이 아이들 맨날 하나만 한 소리 하면서 6만원, 7만원, 8만원까지 받아야 되는 아이들인데. 자, 24cm예요.
칭청차라 5만원에 드릴게요. 그 다음에 850번. 얘는 옥자예요. 옥자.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옥자가 제가 잘 못 키우는 것 같아요. 옥자를. 여름내 고생을 한 옥자가 아직도 까칠해갖고 주인 닮아가지고 까칠해갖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나 옥자의 장점들은 다 아시니까 저는 그 칭청이니 모든 게 다 옥자가 기본이지 않을까. 해양이니 해선이니 해신이니 모든 게 기본이 옥자이지 않을까 혼자 생각을 합니다. 자, 26cm예요. 옥자 850번 3만원이에요. 35,000원. 그 다음에 851번 남신이에요. 물을 내일쯤에는 한번 줘야 되겠다. 여기가 지금 하나 둘이 지금 그 뭐랄까 그 원 쌩얼에 그 느낌의 색이 이렇게 있고, 자, 얘도 노숙자로서의 그 까칠함이 있습니다. 자, 대신에 또 시크한 이런 매력도 있어요. 이렇게 진한 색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자, 사이즈 24cm예요. 얘는 오늘 28,000원에 한번 드려볼게요. 851번이에요. 852번. 진짜 물을 줘야겠네, 내일은. 얘는 칭성이에요. 칭성. 그 말이 맞죠? 옥자의 느낌. 아니, 옥자가 기본 베이스인가 다른 어떤 애가 기본 베이스인가는 모르지만 거기서 약간씩 변이가 돼서 23cm예요. 칭성 852번 28,000원이에요. 853번. 얘는 매금장미예요. 매금장미인데 얘는 비쌀 때 들어왔던 아이예요. 비쌀 때.
얘는 원가보다 싸게 드리는 아이. 그냥 품고 있으려다가 품고 있으면 뭐 하겠어요. 조금이라도. 여기 하나 끊어져 있는 자국이 보이네요. 요즘 매금장미가 시중에 엄청 싸던데 얼굴 한번 봐보세요. 얼굴 뭔가는 다른 점이 있지 않을까. 아니면 비쌀 때 샀어 그런가. 19cm예요. 매금장미 853번 2만원에 드릴게요. 854번. 얘는 반하예요. 반하. 요즘에는 화올리아 느낌의 화무결 느낌의 그런 애들이 전부 이렇게 얼굴 색을 달리 하면서 지금 현재 무겸도 저희 집에 들어와 있거든요. 아직 뿌리가 안 내려서 제가 아직 판매를 안 하고 있는데 그런 느낌의 아이들이 전부 이렇게 비슷비슷하면서 다 다르다고 그랬죠. 근데 그 중에서 하무결, 내 느낌으로는 하무결 다음으로 멋진 애가 얘는 33cm예요. 얘이지 않을까 싶어요. 반하 854번 5만원에 드릴게요. 반하. 855번. 얘는 얼른 생각이 안 나네. 이름이. 이름은 얼른 생각이 안 나지만 이따 생각나면 적어 드릴게요. 자, 요렇게 공작이나 30cm 뭐하고 같은 얼굴이라고 그랬는데 아무튼 무슨 조백? 봉황조백 생각났습니다. 봉황조백 855번 봉황조백. 사이즈가 쟀나? 3, 28, 30 이렇게 돼요. 4만원에 드릴게요. 그 다음에 또 분열왕 시리즈가 들어왔습니다. 분열왕하고 아리엘 얘네들은 많이들 요구하시니까 대신에 이제 예쁜 애들이 드디어 조금씩 조금씩 소갈이 되어가고 <laughs> 있습니다. 자, 아리엘이 아니고 분열왕이에요. 분열왕. 근데 분열왕하고 아리엘하고 느낌이 닮은 듯 다르다고 그랬죠. 얘는 색깔이 조금 덜 나 있으나 이렇게 포인트도 있고 사이즈 요렇게 하면 이쁘겠다. 28cm예요. 분열왕 856번 3만원에 드릴게요. 857번. 자, 얘는 좀 오물오물하니 있는 대신에 사이즈가 좀 작을 것도 같아요. 예, 포인트. 이런 걸 좋아하시니까 이런 거 위주로 먼저. 얘는 아직 확 이렇게 펴지지가 않았기 때문에. 자, 25cm예요. 분야랑 857번. 그러나 예쁜 포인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3만원에 드릴게요. 858번. 얘도 분열왕이에요. 얘는 밖에다 놔둬 가지고 좀 이렇게 물을 많이 먹어 가지고 펴 있죠. 이렇게 요 사이에 또 요렇게 새꼬가 또 나오고 있고, 얘도 포인트로 이렇게 있는 게 예뻐요. 자, 사이즈 26cm예요. 858번 분열왕 3만원이에요. 859번 만화통이에요. 얘는 점점 잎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잎물이 점점 살포시 올라와요. 색이 살포시 요렇게 요렇게 예쁘다. 살포시 요렇게 포인트도 하나씩 있어. 요, 오, 오. 자, 사이즈 28cm예요. 만화통 오, 아이고, 5만원이에요. 얘는 해왕이에요. 해왕.
860번이에요. 요렇게 쌩얼도 하나 포인트로 돼 있고 원 모주는 금으로 요렇게 포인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사이즈 28cm예요. 해왕 860번 5만원에 드릴게요. 자, 요렇게 861번 얘는 핑크마녀예요. 핑크마녀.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와 같이. 오, 여기는 자연꼬집기가 돼가지고 자구가 3개가 와 있고 옆에는 포인트도 와 있고, 얘는 핑크 여왕 진달래 같은데 그냥 핑크 여왕 진달래면 얘가 5만원짜리거든요. 그냥 핑크 마녀로 해서 861번 여러분들 쪽에 손해가 안 나게끔 24cm예요. 28,000원에 드릴게요. 자, 얘는 슈퍼녹두빙수예요. 슈퍼녹두빙수. 나는 개인적으로 걔가 참 예쁘거든요. 근데 아직 그 예쁜 떼글떼글함을 아직은 못 찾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목대도 엄청 좋고. 자, 얘가 모주예요. 이렇게 완전 이렇게 목대도 좋아요. 여기는 이제 쌩얼로 반절 정도가 들어와 있죠. 얘가 제 생각입니다. 얘가 한 인물 할 것 같아요. 30cm가 넘어요. 30 한 3cm에서 5cm 정도 될 것 같아요. 862번 슈퍼 녹두빙수 이렇게 5만원에 드릴게요. 얘도 이름을 잊어버렸네. 얘가 얘 뭔가? <laughs> 왜 그렇게 이름을 자주 잊어먹어 버리는지. 자, 목대. 자구는 엄청 많아요. 근데 얘는 까칠해졌다가도 다시 이뻐지고 까칠해졌다가도 다시 이뻐지고 23cm예요. 얘 이름은 이따 생각나면 적어드릴게요. 얘 신도 아니고 얘 뭐 863번 28,000원에 드릴게요. 864번 얘는 화월야예요. 화월야. 얘도 뿌리가 내렸습니다. 자, 이렇게 있고, 자, 사이즈 27cm예요. 화월야 864번 40,000원에 드릴게요. 865번 자하예요. 몇 개씩만 찍으라고 우리 아들이 자꾸 그러는데, 어머니 얘도 이쁘고 쟤도 이쁘고 쟤도 이쁘고 하니까. 얘는 얼른 보기에 여기가 하나 끊어져 있습니다. 끊어져 있으나 이 자구 수 좀 보세요. 자구 수. 자, 사이즈 25cm 정도 돼요. 자하 865번 30,000원에 드릴게요. 자구 대비 엄청 좋습니다. 그 다음에 5만원이 안 돼가지고 여러분들이 조금 힘들어 하시다 보니까 제가 소품을 몇 개를 준비를 해봤어요. 소품을 866번 얘는 핑크 마녀 철화일 것 같아요. 15cm예요. 14cm로 보셔도 돼요. 얘는 이제 저희가 큰 애들한테 분리해서 심은 거죠. 866번 6,000원에 드릴게요. 867번 얘도 6,000원에 드릴게요. 868번. 얘는 뭐지? 메두사인가? 하여튼 얘도 8,000원에 드릴게요. 868번이에요. 그 다음에 얘는 선라이즈 금차라. 얘도 6,000원에 드릴게요. 870번. 얘는 12,000원에 드릴게요. 그 다음에 871번. 얘는 진짜로 너무 팔기가 너무 아까워요. 솔직히. 마이너스 되고 파니까 좀 그런데 871번 15,000원에 드릴게요. 871번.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